우선 쐈어! 쐈어 쐈어 쐈어! 쐈어! 아 쐈어! 아 쐈어 쐈어 쐈어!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왜 가셨어요? 어? 아 미니언 없구나. 어 그러면 내가 맞춰줄겠는데. 아 잠깐만요. 우선 애쉬 같은 경우는 일 tier의 챔프 상성은 애쉬보다 원거리 견제가 강한 애들이 좀 힘든 편인데, 뭐 카르마나 제라스 이런 게 좀 힘들 수 있는데, 저는 그래도 그랩류를 더 밴하는 편이고 노틸러스를 제일 밴하는 편이고 뭐 불츠 정도도 같이 밴해도 되겠는데, 우리 팀이 십일호 진, 미포 이 정도를 했을 때는 이제 노틸이나 불츠가 괜찮을 수도 있는데, 생존기 없는 애들이 입장에서는 이제 노틸이나 불츠처럼 그랩류가 좀 빡셀 수 있거든요. 조금 더 밴을 이제 카르마나 제라스보다는 요런 거 밴을 더 추천하는 편입니다. 왜냐? 애쉬가 갱홍은 좋은 편이라서 궁극기가 되지 않아도 갱홍이 되고, 궁극기가 됐을 때 이제 카르마나 제라스 이런 거는 이제 궁으로 잡을 수 있어서, 템트리는 이제 영혼낫에 연운, 풀감신, 제고명령, 무라마나, 화공퍼크 사슬검, 원형낫 이렇게 가주면 되고, 이제 룬 같은 경우는 제가 칼날비로 설명을 제일 많이 드렸는데, 칼날비를 터뜨리기 좀 힘들면 아직도 유성을 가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상황에 맞게 취향에 따라 다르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성! 유성을 갔을 때 마나순환 팔찌를 가주시고 그 깨달음을 가도 되는데, 절대집중이 상향이 돼서 절대집중 가서 조금 더 라인전을 세게 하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절대집중의 주문장렬, 궁극의 사냥꾼, 비열한 엄마, 정의아츠 두 개, 방어력. 이제 칼날비를 들 때랑 룬을 조금 조금씩 다르게 해줍니다. 칼날비보다 유성이 더 쉽죠? 어. 유성 애쉬. 유성 애쉬 한번 갈게요. 유성 애쉬. 상대가 제가 칼날비를 터트리기가 좀 빡셀 것 같아서 어차피 얘 누구냐 제리기도 하고 그냥 유성을 해서 살짝씩만 때릴게요. 아니 칼날비도 없고 공속도 없으니까 느려 뒤지겠는데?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아야. 앨리스한테 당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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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한다. 혹시 퀸이 제일 당하기 쉽긴 하거든요. 퀸님 살아주면 인정. 살면 인정이요. 응, 인정이요. 이제 top이 이런 거 하면 이제 게임 이기는 거예요. top이 안 뒤지면서 반반 간다. 그럼 이기는 거야. top은 솔직히 갱킹하기가 제일 좋아가지고 정글들이 가서 맨날 꼴 빤단 말이에요. 저런 거 안 당해주면은 이제 정글들이 망해. 특히 앨리스잖아요. 이성님 어서오세요. 어서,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운동하셔 오셨구나. 저도 아까 운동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아니다. 자, 어떤 운동했는지는 노코멘트 할게요. 그래서 앨리스 차량이 늦죠? 앨리스 바로 쳐내죠. 아, 근데 좀 제라스님이 이상한 게 나한테 안 쏘네? 제리한테 쏘는 거보다 나한테 쏘는 게 이득인데 내가 좀 피할 것 같나? 내가 에프람인 걸 알고 있나? 그럴 수도. 여기 어떤데? 아 잠깐만. 아, 어 잠깐만. 아 잠깐 인생 부셔져요. 인생 부셔져요. 응, 거리 안 돼요. 근데 일부러 맞았어요. 왜냐? 왜냐? 세주아니가 있기 때문에 일부러 맞은 느낌. 일부러 맞은 느낌하고 일부러 지금 다 맞아주는 중. 다 맞아주는 중. 요거 노려야 돼요. 요거 요거. 요거 노리시면 됩니다. 플래시 없나요? 오케이. 어, 무조건 잡았죠? 어, 어, 못 잡았나? 잠깐만. 턴하고 정화 쓰면은 거기서 더블유. 여기까지.
어, 아깝다. 조금 아까운데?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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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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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앨리스 온다, 앨리스 온다. 어, 어, 잘 싸우면 할만하잖아요. 잘 싸우면. 자, 한번 무빙 한번 해줘요? 무빙? 어, 이거 박을까요? 플래시 없어요? 플래시 없네요. 없으면 어쩔 수 없고요.
완료.
이렇게 불안하냐?
안정된 칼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불안해요. 불안해요. 빼자. 제발. 형님, 거기 앨리스 뻔하지 않나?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딱 봐도 저기 앨리스다. 딱 이런 느낌이 잘 안 드나봐. 저는 진짜 저기 얘네가 이제 무빙할 때부터 무조건 들었거든요. 네, 앨리스 찾아줄게. Map hack on. 앨리스 찾았다. 앨리스 찾았다. 여기 있다. 앨리스 무조건 위에 있어요. 아래 정글에 없으면 위 정글에 있는 거야. 그쵸? 그쵸? 뭐야, 더블 어디서 쏘는 거야? 이런 느낌. 여기다. 아, 이게 나한테 타워 왜 맞는 거야? 그럴 수 있어. 바로 앨리스 찾아요. 앨리스 맵 핵. 이게 유성 애쉬기 때문에 칼날비 때보다 조금 더 안전하게 하거든요. 어, 앨리스 또 찾았어요. 앨리스 찾았어요. 앨리스 맵 핵이야.
프렐류드는 가장
와, 근데 앨리스 입장에서는 진짜 내가 싫겠다. 앨리스는 갱킹만 갱킹만 해야 되는 캐릭인데 세주아니랑 똑같이 크고 있으면은 당연히 세주아니가 더 잘 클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정글 먹는 속도나 세주아니는 정글만 먹는 캐릭이고 앨리스는 갱킹만 해야 되는 캐릭인데 진짜 앨리스 짜증나 뒤지겠는데요, 님들? 여기. 아하하, 열받아요. 유성으로 계속 티키타카 하는 중. 나 육 렙 될 때까지 너네 고열 빨아먹는 중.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뭐 하는 거야? 어? 세주아니 궁 되는데? 보여주나? 세주아니 궁으로 보여주나? 어, 수박까지 썼어요. 수박까지 썼어요. 어, 행복하겠는데? 앨리스님, 제가 계속 시야 보여줘가지고 인생 망했죠? 근데 살아갔나요? 어, 저거는 좀, 아, 저는 좀 그런데?
통일시키고 말이야.
근데 저 좀 맞아도 됩니다. 왜 맞아도 되냐면 육 렙 되면 바로 집에 가버릴 거예요. 육 렙 되면은 바로 집으로 끄져버릴 겁니다. 그 이유는 집에 가면서 말해드릴게요. 바로 집에 가서 이제 애쉬는 육 렙 되자마자 집에 가서 궁 쓰는 게 국룰이기 때문에 이제 이 라인 먹으면 육이거든요.
모든 프렐류드는 마찬가지.
근데 보통 쿨감신이 뜨는 게 낫긴 한데, 어? 어, 다 진지라서 왜 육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육이었네?
신과 영혼이 우리를 인도하지. 하지만 우리의 목숨은 온전히 우리 것이다.
잠깐만, 미드로 안 쏘고. 아, 얘네가 한 라인 더 할라나? 잠깐만, 얘네 무빙 좀 보고요. 우선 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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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쐈어! 아, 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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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쏴버렸어! 아, 쏴버렸어! 와하, 지렸죠? 음, 정화 있으니까 바로 진한테 안 쏘고 애쉬한, 애쉬래. 저 새끼 이름 뭐죠? 어, 제라스한테 써버렸죠? 어, 플래시까지? 어, 오케이, 킬을 먹겠다는 그
더블 킬.
적과 싸울 용기를 주셨네.
마인드 좋았어요. 아, 왜 그래요?
적을 처치.
아, 왜 그러냐고요?
어? 아, 이렇게까지? 형님, 진짜 진짜 잘못했어. 아, 죽었다. 아, 제발 형님, 나 진짜 잘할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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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궁 맞췄다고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럴 수 있지.
전장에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사람이 또 누가 있겠어?
잠깐만, 세주아니랑 맞춰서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바로 세주아니 궁극기 연계? 연계 소문? 아, 아, 자, 야, 갱플궁은 너무했잖아. 아, 상대팀이구나.
더 평화를 추구하지만 전쟁이란 수단은 불가피해.
에휴, 애쉬는 궁만 쏘면 한 오 인분이야. 근데 궁을 잘 써야 돼, 님들. 약간 우리 팀 스킬 생각하면서 상대 무빙 생각하면서 상대가 미니언 먹을 때 어떻게 어느 쪽에서 먹을지 생각하면서, 알겠죠? 너 핑와 지울 거야? 이거라도 맞아. 그래, 난 이거 지울게. 괜히 애쉬가 날먹 일 티어인데 실제로 날먹에서도 일 티어인데 그냥 전체적으로 일 티어인 이유가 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또 제리 혼자 놔두기. 혼자 놔두고 궁 있을 때만 직각이. 빅토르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빅토르 한번 지켜봐 줄게요. 빅토르 이 새끼가 어떤 행동을 할지 한번 빅토르가 미드를 먹거나 제가 핑 한번 찍고 우선 쿨감신 사고, 어차피 시야 보였기 때문에 좀만 사리면 되거든요.
내가 냉혹하다고. 난 남분색이 상상조차 못했다.
좀만 사리면 되고. 오케이, 저 갈 때까지 기다리세요. 핑 한번 찍고. 우리 텔 있는 사람 있나? 어어? 어, 이거 왜 앞으로 왜 가셨어요? 어? 어? 아, 미니언 없구나. 어, 근데 내가 맞춰주겠는데. 아, 잠깐만요. <laughs> 앨리스님 어떡해. 아, 진짜로. 아니, 삼, 아, 내가 맞춰줄게. 아, 좋아. 아, 더 때려줘, 더. 아, 아, one. 아, 좀 더. 왜 나 안 때려주냐고. 가는 중.
학살 중입니다.
아, 잠깐만. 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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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 어시!
난 멀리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이야. 아하하하. 어신 줄 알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이야. 나 너한테 해준 게 얼만데. 먹을만 하잖아.
남자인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나약해?
아니, 진짜 제가 궁을 딱 세 번 썼는데 세 번이 레전드를 터져서 게임이 끝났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이게 진짜 세 번 레전드로 그냥 게임이 끝났어요.
바바로사의 이름은 어떤
졸라 재밌네 그냥. 응, 집에 계속 가요. 또 싸, 또 싸. 어, 빅토르는 지금 영사형인데 미드로 또 싸야죠. 저 또 쏜다고 해서요. 이거 타워 맞는 거에 쳐서 지금 딱 와요. 그래서 지금 쏩니다.
이 몸이 전 냉기의
아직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잠깐만. 아! 맞을 뻔. 그래. 어, 누구 맞았다. 아니었고요.
이지.
진짜 이길 방법이 아예 없어, 이 정도는.
내가 활이지.
궁극기 세 번인데 그 세 번 레전드가 너무 심해가지고. 가는 중. 일로 와봐. 제라스 있나? 혹시 있을 수도 있으니까 확인.
서리가 모두를 밝히리라.
앙. 앙 탈진. 앙. 앙 느려져라 뿅. 응 와드. 아 뿅. 아 뿅. 슬로우 한 번 더 뿅. 아 뿅. 오케이, 플래시 썼으니까 봐줄게요. 플래시 썼지만 너 이미 죽은 거나 다름없어. 어? 너 이미 죽은 거라니까? 여자님 갈까요? 자, 궁극기 되거든요. 우선 시야 밝혀줄게요. 상대 있는지 없는지. 오케이, 제라스 있으니까 그만하죠.
더 이상
어, 근데 앨리스가 없는데요? 뿅! 열받죠?
있어.
조금 너무 깊지 않냐? 너무 깊지 않냐? 못 잡았는데? 어어어어어어어! 우리 팀 얼마 주는 거야? 한, 한 오천만 원 주는 거야? 그 이게 롤이지. 괜찮아. 던져도 돼, 던져도 돼, 얘들아. 던져도 돼. 어차피 내 궁은 지금부터 더 캐리해. 빵이요!
지금 눈을 공격.
슬로우까지! 뻥이요, 이 새끼야. 빵빵빵빵빵 빵빠라빵빵 빵빵. 어, 뒤질라고. 오지마. 너네 제한 먹어서 기뻤어? 서렌 누르다가 서렌 취소 눌렀어? 잘했어. 이게 애쉬가 힘이 빠지는 챔프가 아니거든요.
나는 내 냄새를 받은 자가 많지 않아.
애쉬 원딜이나 힘 빠지지 애쉬 서포는 더 좋아져. 옆에서 옆치기. 헤헤, 너한테 받는 것보다 내가 더 아, 네가 더 아플걸? 여기서 와드 있나 없나 확인하고. 응, 집에 가고 싶어요? 옆치기.
한순간도 방심하지 마.
응, 못 가요. 바로 시야 밝혀주고. 어, 제라스님 리콜 끊으셨나요? 어, 거기 아니에요. 여기에요.
뭐가 숨어 있을까?
여기랍니다. 집에 가지 마세요.
난 아바로사의 왕족을 향하지 않아.
어? map hack on! 큰 맵! 뿅! 어딨니? 아하하. 시야 확인이요. 옆에서 깔짝깔짝. 일로 안 오시나요? 아, 제라스님 유성 감사합니다. <laughs> 제라스님 아직도 집에 안 가셨네? 집에 언제 가요?
모든 부족이 하나 되는 것.
어? 제라스님 진짜 집에 안 가요? 어? 집에 언제 가? 진짜 집에 안 가는 거야?
앞길을 밝혀줘.
와우! 진님 sweet하네.
내가 못 찾아온 건
괜찮아요? 어? 봐주긴 하는데
그 민족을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요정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이렐이라서 캐릭이 이렐이라 좀 더, 조금 더 던질 것 같은데 불안한데. 여기 있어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아니 잠깐, 애들이 미쳤어요. 얘들아, 언제까지 다 될 거야?
파괴했습니다.
어? 언제까지 할 거냐? 야, 살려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애. 코치 나온다. 코치 나온다. 탈진. 아, 잠깐만. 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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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줘. 코치 맞아줘. 어우, 좋아요. 너 사랑스럽구나. 어, 사랑스럽구나. 무한 슬로우인데요. 계속 따라올 수 있겠어요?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Follow me. 어? 따라오라고.
확인해볼까?
앨리스님, 저 계속 저 계속 찾으실 건가요? 앨리스님 왜 그러세요?
냉기의 화살은 저력을 보여.
설마 이거 타 넘어와서 어? 앨리스님 어디에요? 어? 앨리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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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줄타기 아직 쿨이지 않아요? 줄타기 쿨이 어? 잠깐만. 우선 여기 빅토르 합류하는 거, 빅토르 합류하는 거 한번 쏴주시고. 오케이, 빅토르 합류하는 거 쏴줬어요. <laughs> 어때요? 열받아요? 열받아요? 그런 캐릭이에요. 그런 캐릭의 일 tier라고.
계속 나아가야 해.
집 가야지. 네, 제골명까지 나오기 때문에 제골명 사고.
를 싫어해.
야, 죽는 거 아니야? 또 죽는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교활한 뱀.
잠깐만 참아봐. 아, 근데 우리 팀 계속 던지는데?
처형 골칫거리일 뿐이야.
어? 던져도 한두 번 던져야지. 한 여덟 번 던지면은. 어? 뭐야? 바로는 아니지? 아, 진짜 짜증나겠다. 애쉬 궁 때문에 짜증나. 매 때문에 계속 위치 들켜.
맞춰주지.
먹을 뻔. 어, 왜 이래? 어? 센스 센스 김센스.
힘이란 인정. 절대적
아, 나만 노려.
적을 처치,
저쪽으로 시야 좀. 아, 내가 그만 때려라 바로 나. 이래 하고. 한타 때마다 제 궁극기 계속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스턴 시간이 짧더라도 제가 맞추긴 해야 돼서 집중 좀 할게요. 웬만하면은 우리 팀 모여있을 때 할게요. 어? 빵이야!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진짜 열받아 뒤지겠다. 바로 시야. 바로 시야 다 보여주고.
안정된 활시위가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야.
진짜 어떡하지? 아니 진짜 엘... 상대팀 앨리스랑 빅토르는 진짜 접는 거 아니야? 아, 뭐야 깜짝이야. lol 접는 거 아니야? 진짜 싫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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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Oh shit the fucking man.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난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해야 돼? 아니, 감정 담지 마세요! 어? 아니 갱플이 그거 먹으려고 플래시 평...
날뛰고 있습니다.
아, 누가 보면 나 한 천 원 달린 줄 알겠어. 맛있어요? 당신 플래시 없어 죽는 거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있는데? 괜찮아요 우리 팀? 어, 나 빼고 다 넘어가네. 쌀! 뿅!
전장의
W로 계속 제거 명령. 아, 니네가 맞아, 니네가 맞아. 아, 주호는 연약해. 어, 나, 나도 한 대만 맞춰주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고의 명령. 아까 플래시 쓴 나쁜 놈.
전장의 지배자.
플래시 없어서 죽었죠? 제고의 명령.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명. 어, 잠깐만. 제고의 명령.
전장의
아야, 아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애쉬 아까 궁 썼어, 궁 썼어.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응, 궁 또 돌아요. 또 돌아스예요. 궁 또 돌아요. <laughs> 아, 졸라 재밌네. 네 머리 위에 내다, 이 새끼야. 뭐 딜량 뭐 다같이 비슷한 거 뭐냐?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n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